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십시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힘을 냅시다. 다른 사람은 염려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쓰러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누가 계시니까요? 주님이 계시니까 힘을 냅시다. 몸이 좀 아파도 힘을 냅시다. 할렐루야. 오늘은 그래서 말이죠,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우리는 항상 어려운 장벽이 우리의 앞을 가로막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의 앞에는 오직 뭐만 있어요? 전진만 있을 뿐이에요. 전진만, 전진, 전진. 따라서 합시다. 전진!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우리 교회 로고를 만들려고 하면서 말이죠, 목사님, 교회 표를 뭘로 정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다가 말이죠, 그래, 우리 교회는 앞으로 전진만 할 뿐이다. 부족해도 전진만 한다. 그래서 뭐라 그랬겠어요? 전진과, 그리고 전진하다 보면 또 이웃과의 관계를 소홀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포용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외국인들도 우리가 좀 품어줘야지 되고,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셨으니, 우리 샬롬 복지법인을 통해서 가난한 자들도 어려운 자들도 장애인들도 노인도 청소년도 이렇게 품는 이와 같은 그 포용하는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말이죠, 우리 교회는 전진과 포용으로 합니다. 여러분, 전진합시다. 앞으로 전진합시다. 앞으로 나가지 않는 사람 말이죠, 쓰러지고 도태되어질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급히 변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하는 사람만이 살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보게 된다고 하면, 그래서 하나님도 말이죠, 하나님도 새 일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약성서에 수없는 인물들이 등장합니다마는, 그러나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을 딱 두 사람을 들으라고 하면은 누구를 들 수 있겠습니까?
누구를 들 수 있겠어요? 물론 모세도 훌륭합니다. 또 다른 엘리야도 훌륭합니다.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성서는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인물 두 사람을 들으라고 한다고 하면은 바로 구약은 그림자요 신약은 실체예요. 그리고 또 구약은 예언이요 신약은 성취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옵니까? 신약이 온대 말이죠. 신약 성서를 펼치자마자 맨 먼저 나오는 구절이 어딥니까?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말이죠. 신약을 시작하면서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으신 이 창세기서 12장 말씀 말이죠. 성경의 1189장의 말씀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큰 봉우리를 이루는 이와 같은 장들인데 말이죠. 그 중에요, 요 한 장입니다. 그래서 왜 믿음의 조상이 되어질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와 같은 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 보게 된다고 하면, 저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설교를 이렇게 묵상하면서 말이죠. 그래, 아브라함은 정말 전진하는 사람이었다. 자기의 자리에 머물러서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진하는 사람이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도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고요? 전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에요. 이제 전진해 하면서 새 일을 하려고 하면은 가장 큰 장애물이 있습니다. 뭐예요? 두려움인 것이에요. 그래서 전진하는 사람, 새로운 일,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일을 말이죠, 두려워하지 말자 하는 이와 같은 말씀으로 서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공통점이 한 가지 있는데 말이죠. 우리는 뭘로부터 떠났어요? 물론 이 가운데 그저 손에 꼽을 만큼 몇 분은 말이죠, 조상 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정말 복받은 분들이에요. 그런데 대부분 목사인 제 자신을 포함해 가지고 말이죠, 조상 때부터는 우리 아버님 시대에는, 우리 부모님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반만 년 동안 미신에 젖어 있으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던 우리들에게 영광의 하나님이 나타나시어서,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이 없는 그 삶에서 어쩌도록 하라? 떠나라, 떠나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은 말이죠, 떠난 사람들입니다. 옛 종교를 버린 사람들이에요. 옛 삶을 버린 사람들이에요. 옛 것을 버리지 아니하고 말이죠, 예, 이래 신앙생활 하겠다고 한 사람, 그 사람은 맹탕이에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우리가 예배드리게 되어졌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떠나야만이 되는 것이에요. 떠나라. 그런데 친숙한 것으로부터 떠나라. 아비와 친척과 그리고 고향을 떠나서 가도록 하라, 가라, 전진하라 말씀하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천국의 상속자가 되어졌다 할지라도 여기에 안주해 가지고는 계속해서 퇴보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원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앞으로 전진하기를 원하신다고 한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사람에게만 새 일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래서 말이죠, 신앙생활했던 모든 것들, 예, 이것이면 돼, 나는 다 된 사람이야, 만족한 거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항상 새로워져야지 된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야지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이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예, 앞으로 전진하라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 누구처럼요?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 말씀 따라 가게 된다고 하면은 어려움도 있지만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서 마침내, 예, 하나님의 그 은혜와 축복의 자리에 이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앞을 향해서 전진해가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삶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말이죠, 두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사회 속에서도 말이죠, 어떤 새로운 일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크게 쓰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